오늘은 성주읍 카페 할 자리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자, 앞에 보이는 상가고요. 저 옆에는 필라테스장이 생겨 주부들이 운동을 하고 카페에서 뭐 차를 마실 그럴 가능성이 큽니다. 주변은 주택지고요. 앞에는 주차 공간 넓고 큰 길 근처에서 접근성이 좋습니다. 자, 근처에는 어, 대유 건설에서 건설하는 빌라와 그리고 아파트가 지어져서 인구 유입이 더 좋습니다. 자, 사진으로 찍어 보내드리겠습니다. 자, 신축이라 안에는 깨끗하고요. 바닥 그리고 벽면 다 좋습니다. 그리고 창문도 두 개 있어 뭐 개방감도 좋고 환기도 잘 됩니다. 안에는 욕실 한 개 있어 편리하게 쓰실 수 있습니다. 자, 이 상가 같은 경우에는 면적이 약 열여섯 평이고요. 가격은 보증금 오백에 월 오십입니다. 그럼 지금까지 세상에서 가장 믿음직한 부동산 믿음부동산 소장 노오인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